사진 다 불지를 거라고.
그거 안 불질를 거잖아. 내 돌 사진.
다, 다 불질를 거야. 그거는 뭐 내가 가지고 있으니까 언제 불을 질러도 싹 질러버려 다 태울 거야. 요놈.
나는 못 봤어. 그 사진.
아이, 왜 못 봤으면 끌어안고 자지 그래. 갔다가. 끌어안고 자. 어? 그러고 왜 남 자는데 고지랄하고 앉아서 사진을 찍고 지랄해? 이인병할 놈아. 이 썩어 뒤질 놈아. 니까 놈하고 말하기도 싫구만. 말하기도 싫어. 죽던지 뒤지던지 안 나가려면 거꾸로 죽어버리면 잊어버릴 거야. 어머 거기 저 여수처럼 앉아가지고 지랄해 지랄해?
아, 얘를 어떻게 데리고 와.
못 데려가.
자, 이제 조용히 해. 얼른 자. 내일 가려면.
그 금색 앨범도 끄랬더라고요. 내가. 끄랬어요, 그 금색 앨범도.
여기서 사진을 그랬다는 얘기야?
아니, 앨범을 그걸 끓여갖고 지붕에 이, 넣, 해놨어, 위에다가.
지붕, 지붕에다 던졌다고?
해놓고, 던지게 올려놨다고, 지붕에다.
지붕에다가?
예, 그래놓고 맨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사진 보고, 맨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사진 보고, 맨날 이래.
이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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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붕에 갖다가 놨었다고?
예. 예.
언제?
저번에. 어, 어제, 어제.
이거를 어제 지붕에 갖다 놨다고?
네.
근데 이걸 가, 방에 갖다 놨다고?
네.
어? 아니 이걸 지붕에다 갖다 놔? 화장실 지붕에다가?
아니, 창고에다가.
이걸 창고에 갖다 놨다가 가져왔어?
네.
어? 이걸 창고에 갖다 놨다 가져왔냐고?
네.
왜? 어?
아니요.
아, 왜 그럼 대답을 해?
왜 창고에다 이걸 갖다 놔? 그래서 또 와서 방에다 놓은 게? 빨리 말해.
네.
어? 왜 그랬어?
안 그랬어요.
왜 그랬어?
안 그랬어.
왜 창고에다 갖다 놔?
안 그랬어요.
안 그랬는데
이 사진은 그래요. 못 찢어요. 이게 딱 붙어서.
왜 못 찢어?
못 찢지. 이제 종이에 딱 붙어갖고 사진 딱 붙어갖고 이제 못 찢어요. 이것은.
그래서 창고에다 갖다 놨어?
딱 그. 아,
그래서 못 찢어서?
아니요.
뭐?
아니요.
근데 왜, 왜 개주들을 까고 갖다 놨을게 네가 맞아 네 말이 갖다 놨을게 갖다 놨다는 벌써 이 금색깔도 알잖아 어?
보려고요. 아.
그래 뭐 때문에 이거를 갖다 거기다 놔?
오!
어? 그래서 이거 뜯어갔어? 여기 없는데 사진이 여기 뜯어가려고!
네. 그게, 아이고.
뭐가 어째? 갖고 와가서
그게 다 저게, 할머니가 찢은 게 다 여기 있네. 여기 있는 거래.
뭐가 어째?
여기 있는 거.
뭐가 어째?
아이고야.
이놈이 방을 몇 번을 들어간겨?